자, 팔백육십구 번입니다. 이 차 방정식의 허근을 갖고 또 다른 이 차 방정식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는 정수 k의 개수 물었습니다. 자, 일단 자, 얘가 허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져야 되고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영보다 커져야 됩니다. 자, 사분의 d 쓸게요. 첫 번째 얘를 가지고. 자, b-의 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영보다 작다. 자, 합차로 바꿔주시면 k 플러스 사, k 마이너스 사는 영보다 작다. 자, 오른쪽이니까 사이죠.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가 됩니다. 자, 두 번째. 자, 얘도 사분의 d를 쓰겠습니다. 자, b 이로 나눈 값의 제곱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ac 그럼 플러스 k 마이너스 오가 돼요. 자, 얘가 영보다 커져야 됩니다. 그죠? 사 케이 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크다. 그러면 사, 일, 오, 일 마이너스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사 케이 플러스 오, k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크다. 자, 왼쪽이니까 또는입니다. 그죠? 여기 마이너스 사분의 오, 여기 일. 그러니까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오보다 작다 또는 일보다는 크다가 되죠. 자, 이제 요거랑 요거랑 공통 범위를 찾으셔야 되죠. 마이너스 사에서 사까지. 마이너스 사분의 오보다 작다. 여기 공통범위 나오고 일보다는 크다. 여기 공통범위가 나오죠. 그럼 되는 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자, 얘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은 못 들어갑니다. 그죠? 자, 여기에 이, 여기 이제 이랑 삼이 들어가네요. 그러면 총 네 개가 답이 됩니다.